인사드리겠습니다. 원주에서 사업하는 플래티넘 에이전트 황계정입니다. 제 스폰서는 최인채 사장님이시고 상위 다이아몬드는 이영규 사장님이십니다. 제가 시크릿을 만나 행복해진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전 임신중독증의 후유증으로 콜린성 두드러기라는 자가면역 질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어느 의사 선생님은 평생 약 먹으며 살아간다 했었습니다. 10년 가려움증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. 10년쯤 지나면서는 약도 2배로 늘어났고요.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은 만성이 되었어요. 15년이 지난 후부터는 수면제까지 복용해야 했습니다. 안 써본 게 없는 것 같아요. 연수기가 좋다고 7년을 넘게 썼지만 별 도움도 되지 않았었고요. 가려움증도 무서웠지만 나이 40도 안 됐는데 이렇게 약이 많은데 60, 70이 됐을 때 약물 중독은 더 무서운 걱정이었습니다. 약 용량이 점점 늘어날 때 시크릿을 만났고 들어본 남편이 써서 낫기만 한다면 병원비보다 싸겠다면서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해주고 결제를 해주었습니다. 그냥 믿고 싶었어요. 첫날부터 반신욕 소금 반봉지로 시작해서 매주 2번씩 반신욕과 전제품 시크릿으로 바꿨었을 뿐입니다. 한 달이 조금 지난부터 수면제 없이 밤에 잠들어 아침에 깨기 시작했습니다. 가려움증이 안 나타나는 거지요. 진짜 대박이었습니다. 그때부터 시크릿을 제대로 듣기 시작했고요. 들으면 들을수록 안 쓸 이유 없었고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. 시크릿을 만난 이 행운을 다른 분들께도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말씀드립니다. 반신욕부터 꼭 하시고요. 브랜드 체인지 하셔야 된다고, 그래서 더 행복해지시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